스타드 윈밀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팅을 해놨고요. 오늘은 곰돌이 친구와 함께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윤진이가 선물해준 컵인데 이걸로 물 따라놨어요.
저거 안 예쁘게 잘랐는데 너가
It's okay. 오.
성게알이 너 거 너무 적어.
잘 먹을게요. 어때요?
음! 대사죠, 딱. 음.
어, 근데 나 와사비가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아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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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먹어.
왜?
기분 좋아, 기분 좋아.
너무 좋다고?
지금 이 아소리는 와사비 소리와 함께 들어가는 거야.
응? 음. もしもし。おはようございます。そうですね。もう冬ですね。はい。皆さんの一番好きな季節は何ですか？また、どうしてその季節が好きなんですか？오늘 파란색 후드에 파란색 파카에 파란색 가방. 장난 아니죠. 근데 하늘도 파래. 이게 어떤 요리죠?
성게알 파스타.
성게알 파스타. 그리고 언니는?
성게알 파스타에 덮밥.
<laughs> 디저트는 아이스크림. 너무 일찍 왔는데?
이거 더 넓은 거 줄까? 괜찮아, 괜찮아.
여러분 이제 과외 끝나고 집에 갈 건데요. 과외생이 그 빼빼로데이라고 빼빼로 줬어요. <laughs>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로 담근 김치에다가 고기. 잘 먹겠습니다. 단체 과자.
아, 오늘도 시작되는 하은초이의 유튜브.
아니 우리미가 단체 과잠 신기하다 해가지고 지금 전부 다 까잠이잖아.
아, 재밌죠? 과잠 좋습니다. 여러분 치대 오세요.
여기? 여러분 우리미가 빼빼로 줬어요. <laughs> 학교에서 엠비티아이 검사를 시켰기 때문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대체로 시간이 많이 남아서 동아리 활동 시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어볼게요. 편집하고 있어요.
완전 높다. 그니까. 우와. 보는 것만큼 아름답냐. 오늘 저녁은 파파존스. 또 모던 패밀리. 오늘 애들이랑 컴퓨터로 오버쿡드 하기로 했어요. 컴퓨터로도 할 수 있는지 몰랐어서. 아니, 너무 인재들 아니야 다들? 팬케이크 let's go. 팬케이크는 마지막에 구워야 돼요, 여러분.
음. 하나 먼저 내죠. <laughs> 핑크. 빙크로 가져가는 게 웃기네.
<laughs> 레전드.
<laughs> 어디 계세요? 어, 가져가셨네?
<laughs>
언제 가져가셨지?
어어어.
좋았어.
누나 이제 구하래.
일반, 일반이 하나 더 필요해. 어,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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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<laughs> 이게 말이 돼?
아니야.
아니, 이게 말이 돼?
내가 왜 못 던진지 알겠어.
이게 말이 되냐고? 야, 잠깐만, 압살했는데?
<laughs>
아니, 이게 맞아?
오늘 그럼 이 판까지 하자.
어,
그냥 한 판만 더 하자 이거 하고. 그러면 오, 오 챕터 끝내니까 딱 깔끔하지 않아?
오케이, 오케이.
그렇지. 좋다. 오케이.
나도 애초에 그거까지만 하려고 했었어. 너무 힘들어가지고.
보통 힘들면은 이 시간까지 게임을 안 하지.
아, 던져줘.
언니 조용히 해.
<laughs> 게임은 힘들어도 계속 하는 거 아니었어?
사실 직시 안 돼.
인류네.
맞아. 지금 힘들어.
버티면서 하는 거 원래 버티면서.
난 사실 지금 두 시인지도 몰랐어.
근데 이게 또 신기한 게 어떻게 이렇게 다음 판에 스무스해지냐 바로.
지랄.
아니, 봐봐, 두 배 가까이 됐잖아.
그러니까.
아, 진짜 너무 웃기네.
처음 점수의 네 배야 거의.
그렇지.
세 배, 네, 세네 배?
어디 가시나요?
내 탐방이요. <laughs> 어떻게 생각하세요?
권영호 씨가 잘 생각이 없는 것 같다고 생각.
<laughs>
영어야?
일찍 일어나야
해봐, 그냥.
나도 애초에 그거까지만 하려고 했었어. 너무 힘들어가지고.
중간에 멤버가 바뀐 거 아니지?
그거 빨리 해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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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결. 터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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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진다. 최후 전술이 아 이건 리트야.
아,
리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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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트.
터지면 끝이지. 우와, 저 귀엽다. 나 요거 하고 싶었어.
야, 뭐 성, 성우 가야 돼. 어.
아, 특이해. 다들 내 캐릭터 구경해. 짠.
뭔데? 우와 우와 귀엽다.
그치. 지금 시간이 두 시 십삼 분인데.
아 삼성 삼방
아니, 일단
이런 있나요?
나는 상관없어. 어.
권영호 씨 내일 괜찮으세요?
나는 뭐, 뭐 어떻게 되겠죠.
어, 약속이 우림이라 상관없어요.
예.
아 <laughs> 일단 좀 더 해볼까요?
진짜 무서운 말이다.
고민할 시간에 출발.
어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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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예.
아, 재밌다.
아, 하이파이브. 나이스.
못할.
뭐지? 타코야키 찍고?
하는 건 셀프. 그러니까 사이즈를 뭐야. 브랜드 불씨.